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주님과 더 함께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주님을 더 알아가기를 원합니다. 내 평생에 주를 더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 되게 하시옵고 오늘도 이 새벽에 우리에게 은총을 내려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은 나의 노래 시편 일곱 번째, 예, 하나님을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예, 생명의 말씀사에서 아마 돈을 제일 많이 벌은 책, 예, 그 신앙서적이 아니라 게리 채프만이 쓴 예, 사랑의 다섯 가지 언어, 한 몇십 쇄 될걸요, 이 책이. 음. 예, 서로 사랑하는 부부를 살펴봤더니 예, 사랑하는 부부는 매일 다섯 가지를 하더라. 예, 선물, 봉사, 스킨십, 인정하는 말, 함께하는 시간. 예, 서로 죽자고 싸우는 부부를 살펴봤더니 이렇게 반대대로 살고, 예, 사랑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살고. 근데 이걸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 음, 뭐 우리도 다 결혼해서 살아가지만은 가만히 생각해 보면 이 사랑의 다섯 가지 언어라는 건 사실 한 가지예요. 예, 그게 뭐냐면 예, 함께하는 시간이 모든 것입니다. 사실은. 함께하지 않는데 무슨 스킨십을 하며, 함께하지 않는데 무슨 인정하는 말을 하며, 함께하지 않는데 무슨 봉사를 하겠어요. 예, 함께하는 시간이 모든 것이에요, 사실. 그러니까 하나죠, 사실. 그래서 우리 어르신들이 아무리 싸워도 등 돌리고 살지 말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성령의 열매가 있습니다. 사랑이랑 화평, 오래 참음, 자비양성, 충성, 온유, 절제. 실제로는 이런 말이 아니에요. 실제로는 사랑하면 희락하고, 사랑하면 화평하고, 사랑하면 오래 참고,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사랑이라는 거예요. 사랑이라는 것을 하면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양성, 충성, 온유, 절제는 자동으로 되는 겁니다. 자동으로. 그러니까 사랑의 다섯 가지 언어라는 거는 실제로는 함께 있으면, 가까이 있으면 나머지는 자동으로 되는 거죠. 율법이라는 거는 사랑하면 자동으로 지켜지는 겁니다. 근데 사랑이 없으니까 율법을 지키려고 막 애를 쓰는 거예요. 지켜지지도 않는. 그렇죠? 사랑하면 율법이 없어도 돼요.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사람은 법을 하나도 몰라도 예, 아무 상관없습니다. 아내를, 남편을 너무 사랑하는 사람은 하, 맨날 이혼하지 말아야지. 아유, 이혼하지. 그런 생각을 할 필요가 없어요. 바람 피지 말아야지. 바, 아니, 그런 생각을 왜 하냐고요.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십계명을 지킨다는 거는 너무나 쉬운 일이죠. 사랑이 안 되는데 그걸 지키려고 애를 쓰니까 예, 그게 안 지켜지는 거죠. 그래서 본질은 뭐냐? 예, 함께 하는 것입니다. 같이 있는 것이, 하나가 되는 것이. 다윗이 예, 자기의 인생을 복받은 인생이다. 복 있는 사람이라 다윗이 이렇게 이야기하죠. 예, 시편 일 편이 그냥 나는 복 있는 사람이다. 복받은 사람이다. 다윗이 지구 인류 역사 가운데 앞으로도 다윗과 같은 사람은 없겠죠. 솔로몬보다 더 똑똑한 사람은 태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다윗보다 더 하나님께 사랑받는 사람은 태어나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다윗이 하나님께 가장 사랑을 받았는데 자기가 하나님께 정말 많은 복을 받은 이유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시편 칠십삼 편 이십칠 절 이십팔 절. 시편 칠십삼 편 이십칠 절 이십팔 절. 무릇 주를 멀리하는 자는 망하리니 음녀같이 주를 떠난 자를 주께서 다 멸하셨나이다. 하나님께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이다. 다윗이 자기가 하나님께 복을 받은 이유를 하나로 설명해요. 다섯 가지가 아니래요. 자기는 하나래요. 뭐냐? 하나님께 가까이 있었다. 여러분, 신앙생활이라는 건 한 가지죠. 결국 붙어 있는 거죠. 하나님께 붙어 있는 것입니다. 열심히 하는 게 아니에요. 신앙생활은. 잘하는 게 아니에요. 그건 사회생활이죠. 사회생활은 열심히 해야 됩니다. 근데 열심히만 해서는 또 안 돼요. 잘해야 돼요. 그건 사회생활이죠. 하나님과 함께하는 신앙생활은 떨어지면 끝나는 거고 붙어있으면 다 되는 거예요. 붙어있는 것이 신앙생활입니다. 다윗이 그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모든 복이었다. 울어도 하나님과 함께 울고 기뻐해도 하나님과 함께 기뻐하고 떠나면 끝장이요, 붙어있으면 열매가 맺히는 것입니다. 시냇가에 심기운 나무는 시절을 쫓아 과실이 맺혀지는 것을 그 누가 막을 수 있겠느냐.
그래서 다윗은 자기가 복받은 이유, 전 인류 역사상 자기가 가장 하나님께 사랑을 받았는데 그 이유를 함께하는 시간이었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자, 그렇다면 다윗은 어떻게 하나님과 함께 시간을 보냈냐? 모든 것을 어떻게 함께 했는가? 첫 번째는 나는 항상 주를 찾았다 라고 다윗이 말을 하고 있습니다. 시편 칠십 편 사 절. 시편 칠십 편 사 절. 주를 찾는 모든 자들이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들이 항상 말하기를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하게 하소서. 요즘 교회 학교에서 제일 많이 부르는 찬양이 이 찬양이죠. 저 어렸을 때는 교회 학교에서 히트 일 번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이거 하고 냉장고 팔아서 그 찬양이었는데, 지금 교회 학교에서는 주를 찾는 모든 자들이 이 찬양이 시편 칠십 편 사 절 만든 막 애들이 막 이 찬양 부르면 막 율동하고 난리가 나죠. 그게 이제 시편 칠십 편 사 절 이 성경 구절로 만든 찬양인데, 예, 나는 항상 주를 찾았다네. 나는 항상. 우리 막내가 있습니다. 일어나자마자 한쪽 눈을 이렇게 찡그리고 나와요. 그러고서 하는 일이 있어요. 엄마를 계속 찾는 거예요. 엄마를. 엄마 어디 갔는지. 또 어느 날 지가 늦게 일어나가지고 엄마가 없는 거야. 엄마가 벌써 나갔어. 그럼 울고불고 난리가 납니다. 전화하래, 엄마한테. 엄마한테. 예, 엄마한테 전화해. 엄마랑 통화해라. 엄마, 엄마. 우리 막내는 예, 진짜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엄마를 찾아요. 항상 놀면서도 엄마를 찾고, 밥 먹다가도 엄마를 찾고, 잠자다가도 엄마를 찾고, 예, 자기 머릿속에 엄마가 가득하기 때문이죠. 사랑하는 연인들도 서로를 찾아서 헤매고 다닙니다. 예, 전화하고 또 만나고 같이 데이트하고 또 찾아. 한시라도 떨어져 있는 것을 예, 견딜 수가 없어서 아예 같이 살자게 결혼하죠. 하나님께 복을 받는 방법, 헌금을 많이 해서, 기도를 많이 해서, 성경을 많이 알아서 하나님께 복을 받는 방법은 뭘 잘해서가 아니에요.
탕자의 형이 잘했죠. 탕자는 엉망진창이었습니다. 근데 탕자의 형은 노력하고 수고하고 참고 견디고 잘했는데 복을 받지 못했죠. 탕자는 엉망진창이었는데 회개하고 돌아와 아버지하고 새로운 관계 속에 들어갈 때 복을 받았습니다. 마르다도 똑같아요. 마르다 엄청 수고하고 노력하고 애쓰고 견디고 버티고 잘했어요. 음식 다 차리고 데코레이션 다 하고. 그러나 마르다 역시 복을 받지 못했습니다. 왜냐? 자기가 일하는 거에 관심이 있고 예수님께 관심이 없어요. 탕자의 형도 똑같아요. 내가 일하고 인정받고 칭찬받고 내가 열심히 한 거에 보람을 느끼지만 정작 사랑을 못해요. 관계가 없어요. 그래서 마르다는 결국에 사랑받지 못하고 복을 받지 못했고, 마리아는 아무것도 한 게 없어요. 예수님하고 웃고 떠들고 깔깔거리기만 했는데 엄청난 복을 받았어요. 예수님이 이렇게 얘기하죠. 마르다처럼 살지 말고 마리아처럼 살아라. 탕자 형처럼 살지 말고 탕자처럼 살아라. 자, 이 얘기가 무슨 얘기를 하는 겁니까? 열심히 해라, 잘하라, 노력하라, 수고해라. 그것이 복을 받는 비결이다. 아니라니까. 하나님은 진실된 사랑의 관계를 원하세요. 일을 열심히 하는 자를 복을 주시는 게 아니라 자기를 찾는 자를 복을 주시는. 그래서 진짜 서로를 매일 찾는 사람이 복을 받는 사람이에요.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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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예수님께서 복을 받을 수 있는 비결을 똑같이 얘기하죠. 다윗과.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아버지가 너를 도와주지 않겠느냐. 그렇습니다. 다윗이 이 세상의 모든 어떤 사람보다 가장 복을 받았던 이유는 끊임없이 하나님을 찾았기 때문에. 마치 어린아이가 엄마를 찾는 것처럼. 두 번째, 다윗은 이렇게 해서 복을 받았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시편 칠십일 편 삼 절 사 절. 시편 칠십일 편 삼 절 사 절. 주는 내가 항상 피하여 숨을 바위가 되소서. 주께서 나를 구원하라 명령하셨으니 이는 주께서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이심이니이다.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악인의 손 곧 불의한 자와 흉악한 자의 장중에서 피하게 하소서. 그래서 다윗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으로 복을 받았는데, 첫 번째는 늘 하나님을 찾았고, 두 번째는 하나님께 피하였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주께 피하였다.
그게 무슨 말입니까? 마치 고향을 그리워하는 사람처럼 일 년 내내 일을 해요. 추석이 됐어요. 그래서 짐을 싸들고 고향으로 내려가는 사람, 마치 그 마음 같다는 거죠. 하루 일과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는 아빠와 같은 거죠. 항상 주님의 품으로 피하고 날아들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회사에 쉴 곳이 있어요? 직장에도 뭐 안마의자 하나, 제가 있었던 직장에도 안마의자 하나 있었고 탕비실이 있었어요. 거기서 잠깐 뭐 십 분, 십오 분 예, 자기도 하고 차도 마시고 그랬죠. 거기가 쉴 곳입니까? 무조건 집으로 가려고 하죠. 아무리 회사에서 좋은 걸 해줘도 회사에서 쉬는 사람 없죠. 무조건 집으로 가려고 그래요. 우리가 마음 줄 사람이 있습니까? 내 마음을 다 오픈했어도 내 마음을 받아줄 사람이 있습니까? 내가 모든 걸 다 오픈하면 공격당하죠. 그걸 책 잡혀가지고. 그래서 이 세상에서는 편안한 것도 없고 안전한 것도 없고 쉴 것도 없고 내 마음을 다 줄 곳이 없다. 다 가면 쓰고 서로 예의 차리고 거짓말하고 겉과 속이 다르고 서로 죽이고 경쟁하고 짓밟는 사회죠. 제가 죽어야 내가 살아. 그래서 예수님께 예, 다윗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항상 하나님께 피하라. 하나님께 기도하고. 저도 회사 다닐 때 화장실에서 그렇게 기도를 했어요. 화장실에서. 뭐, 뭐 회사에 기도실이 있는 게 아니잖아요. 어디 기도할 데가 없더라고요, 진짜. 그래서 항상 변기에 앉아가지고 무릎 꿇고 기도했는데 피할 데가 없어요. 다윗은 항상 하나님께 피하였다. 예수님께서도 항상 하나님께 피하였습니다. 사람들이 예수님을, 예수님이 기적을 행하고 능력을 행하자 사람들이 예수님을 대통령으로 만들려고 했어요. 그래서 사람들에게서 도망쳐가지고 하나님께 피하여 은밀한 곳에 가서 하나님과 시간을 보냈죠. 사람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일 때도 예수님은 나의 영혼을 하나님께 맡깁니다 하고 하나님께 피하였죠. 돈으로 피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명예로 피하는 사람이 있어요. 권력으로 피하는 사람이 있어요. 쾌락이나 지식이나 사상이나 종교나 문화나 예술로 도망치고 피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거기가 자기 쉴 자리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나 다윗은 그 어떤 것으로부터 잊지 아니하고 항상 하나님께 피하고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사람이었다. 기뻐도 하나님께 돌아가고 슬퍼도 하나님께 돌아가고 사람들이 나를 떠받들어도 하나님께 돌아가고. 그래서 저는 예, 기도원에서 설교를 마치면은 사람들이 약간 저를 신처럼 떠받드는 게 있어요. 그렇잖아요. 부흥 강사가 메시지를 잘 전하면 사람들이 약간 연예인처럼 보는 게 있잖아요. 아, 목사님, 아, 저 목사님한테 기도 한번 받을까? 그 눈빛이 읽혀요. 사람들이 나, 나를 떠받드는 그 눈빛이 읽혀요. 예. 제가 거기 덫에 걸려가지고 많이 하나님께 두들겨 맞아봤죠. 그래서 제가, 저는 설교를 잘하면은 무조건 제일 하찮은 일을 하러 갑니다. 내가 설교 되게 잘했어. 그럼 굉장히 하찮은 일을 해요. 설거지를 한다거나 음식물 쓰레기를 버린다거나 아주 더러운 일을 해요. 하수구에 머리카락을 뽑는다거나 이런 일을. 그래야 내가 원래 자리로 돌아요. 내가 설교를 잘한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그냥 나를 들어 쓰신 것뿐이지. 근데 사탄 마귀가 계속 내 귀에다 대고 말하거든요. 네가 잘해서 그런 거야. 네가 잘해서 그랬어. 넌 대단한 사람. 거기 빠지면은 진짜 교만병에 걸려가지고 하나님한테 뒤지게 두들겨 맞으니까. 더러운 일을 하면서 원래 자리로 빨리 돌아와야지. 정신을 차려야지. 그래서 항상 우리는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세상에서 나를 우쭈쭈 우쭈쭈 해도 망하는 거고, 세상에서 버림받아도 망하는 거고, 세상에서 나에 대한 평가, 사람들이 나에 대한 평가, 믿으면 죽는 거죠. 믿으면 죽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시는가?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나는 지금 올바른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가? 그래서 항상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사람이 복이 있는 사람이다 하고 다윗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시편 칠십일 편 이십사 절. 나의 혀도 종일토록 주의 의를 작은 소리로 읊조리오니 나를 모해하던 자들이 수치와 무안을 당함이니이다. 다윗이 하나님께 복을 받았던, 다윗이 하나님과 함께해서 복을 받았는데 다윗은 어떻게 하나님과 함께했나? 항상 하나님을 읊조렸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읊조린다는 말은 미친 사람처럼 혼자서 중얼중얼거린다는 말이 아니고 마치 어린아이가 아이스크림을 사러 갈 때 휘파람을 부는 거랑 똑같아요. 자기도 모르게 기뻐서 나오는 소리예요.
소풍을 가는 아이들이 서로 끊임없이 버스에서 칼칼칼칼칼 거리는 거랑 똑같아요. 신이 나서 그냥 이야기를 멈출 수가 없는 거예요. 또 반대로 아기가 힘든 일이 있어서 울 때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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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우는 거랑 똑같아요. 시편 십구 편 십사 절에 나오는 것과 똑같은 말입니다. 내 입의 말과 내 마음의 묵상이 주님께 열납되기를 원한다. 내 평생의 내 말, 내 마음의 생각이 주님께 전달되기를 원합니다. 이게 다윗이 하나님과 함께 있어서 복을 받았던 비결이죠. 내 입의 모든 말이, 내 마음의 생각이 주님께로 향하고 있다. 주님께. 하, 요즘 뭐 진짜 정권이 바뀌어가지고 테레비를 보면은 뉴스를 들으면은 뭐 여러 가지 뉴스들이 많잖아요. 근데 우리는 알잖아요. 아, 지금 저 사람 어깨에 뽕이 이만큼 들어가가지고 나는 대통령이다, 뭐 나는 국무총리다, 나는 장관이다, 뭐 이러고 있잖아요. 근데 우리는 이제 알잖아요. 우리 같이 평범한 사람들은 오 년짜리인데, 오 년짜리라고. 아무리 길어도 솔직히 뭐 오 년이나 가겠어요? 삼 년이면 데모하고 난리 나겠죠 또. 뭐 우리나라 대통령 쫙 한번 생각해 보세요. 다 비참하죠. 다 끔찍하죠. 지금 그거를 모르나? <laughs> 너무 교만해. 너무 방자해. 알고 있잖아요, 우리는. 저 끝이 비참할 텐데, 저 끝이 비참할 텐데, 좀 겸손해야 되지 않을까? 좀 낮아져야 되지 않을까? 자기의 생각과 자기의 지금 자기의 입과 자기의 마음의 모든 생각이 어디 있습니까? 나는 왕이다. 내가 큰 일을 행하리라. 이러고 있겠죠. 뭐 대통령뿐만이 아니라 장관, 차관, 뭐 지금 한 자리 차지하는 모든 사람들은 자기의 입의 모든 말과 자기 마음의 묵상이 나는 해냈다, 뭐 여기 있겠죠, 그죠? 이렇게 되면 안 된다. 이렇게 되면 내가 어디 자리에 있던, 내가 무엇을 하던 내 입의 모든 말과 내 마음의 생각이 하나님을 향해 있어야 된다 이거예요. 다윗이 왕의 자리에 있으면서 왕의 자리에 별 관심이 없었어요. 다윗은. 다윗은. 다윗은 엄청난 전쟁에서 승리했지만, 엄청난 왕, 엄청난 권력, 엄청난 재물을 가졌지만 하나도 관심이 없었어요.
그냥 하나님 앞에서 옷이 벗겨지는지도 모르고 춤췄던, 나는 그냥 하나님 앞에서 어린아이일 뿐이야. 자기의 모든 말과 자기의 모든 생각이 항상 주님께로 향하고 있었다. 이게 뭐냐, 이게 뭐냐고요, 이게. 다윗의 이런 삶이. 뭘, 뭐예요? 사랑의 언어죠. 그죠? 이걸 사랑의 언어라고 하는 거잖아요. 게리 채프만이 쓴 책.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 하나님과 함께. 이게 다윗의 사랑의 언어였다. 한 가지. 사랑하는 본향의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우리는 일평생 수많은 사람을 만납니다. 함께 학교 다녔던 사람들, 함께 일했던 사람들, 함께 조직에 있었던 사람들, 함께 여러 가지 일을 같이 했던 사람들. 그러나 학교가 마치고 일이 마치고 조직 생활이 끝나고 여러 가지 모든 태스크포스 팀이 끝나고 내가 진짜 연락하는 사람은 몇 명이나 될까요? 대부분 다 연락 안 하죠. 대부분 다 어디서 뭐 하는지도 모르죠. 그때 그렇게 함께 하루 종일 함께 했던 그 사람들 대부분 다 연락 안 합니다. 어디서 뭐 하는지도 모르고 관심도 없어요. 그런데 그 일평생을 살아오면서 의외로 딱 한두 사람이 내 곁에 있어요. 평생. 그렇죠. 일이 끝났으니까 이 사람을 만날 필요가 없는데, 조직이 끝났으니까 이 사람을 만날 필요가 없는데, 아무 상관도 없어요, 이제 나하고. 근데 진짜 좋은 사람을 만난 경우에는 그 일이 맞춰줘도 연락을 하고 지낸다, 이거. 그게 우리의 친구고 동역자들이죠. 저도 그런 사람들이 있는데. 그러면 이전까지 스쳐 지나왔던 모든 관계들이라는 건 무엇입니까? 진짜 관계가 아니라는 거죠. 진짜 관계가 아니에요. 그냥 돈 때문에 그냥 참고 있는 관계예요. 사업 때문에 참고 있는 관계예요. 애들 때문에 참고 있는 관계예요. 뭐 여러 가지 것들 때문에 그냥 참고 있는 관계지 진짜 관계가 아니라. 진짜 함께하는 게 아니에요. 가짜로 함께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평생을 보낼 텐데 내가 돈을 벌고 싶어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건 아닙니까? 애들 잘 키우려고 하나님과 잠깐 잘 지내고 있는 건 아닌가?
내 질병 때문에 하나님과 잠깐 잘 지내고 있는 건 아닌가? 내 종교생활 때문에, 인간관계 때문에 하나님과 잠깐 잘 지내고 있는 것은 아닌가? 우리 스스로 우리에게 이렇게 질문을 해봐야 돼요. 이런 게 없다면 돈 때문도 아니고 애들 때문도 아니고 건강 때문도 아니고 종교 때문도 아니고 인간관계 때문이 아니라 내가 진짜 하나님과 잘 지내고 있는가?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는가? 다윗이 오늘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진정으로 하나님을 찾는 그 사람이 바로 복 있는 사람이다. 진정으로 하나님을 찾는 그 사람. 하나님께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 아니, 돌베개 베고 자, 잔, 잔대잖아요. 돌베개. 돌베개를 베고 잔다는 게 노숙자라는 뜻이잖아요. 응? 야곱이 모든 걸 다 잃고 노숙자가 된 거잖아요. 그 사랑받았던 야곱이 집을 떠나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가는데 돌베개를 베고 자는데 눈물이 멈추질 않아요. 이게 뭐냐, 내 인생이. 감옥으로 끌려가는 요셉이 도대체 뭐냐 이게 내 인생이. 근데 거기서 하나님을 만나잖아요. 거기서 하나님과 찐으로 친해져요. 사닥다리를 보면서, 야곱의 사닥다리. 그러고선 여기가 이 고난의 자리, 이 세상으로부터 버려진 자리, 가족으로부터 버려진 자리, 요셉의 노예로 팔려가는 그 자리, 감옥에 있는 그 자리, 야곱의 돌베개의 그 자리에서 광야에서 하나님하고 진하게 친해지는 거예요. 가나안 땅 와가지고 우상 숭배하니까 하나님이 예레미야를 통해서 울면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광야에 있을 때가 우리의 신혼 때였는데 너희가 가나안 땅에 와가지고 돈 많이 벌고 성공하고 땅 자체 다 차지하니까 너희가 우상 숭배하는구나 하면서 하나님께서 광야에 있을 때가 나의 허니문이었어. 그렇게 말을 하잖아요. 예레미야 이 장 이 절에 하나님은 광야에 있을 때 왜 허니문 기간이라고 얘기를 합니까? 하나님만 찾거든요. 아무것도 없어요, 거기. 아무것도 없어. 그냥 물 주세요. 메추라기 주세요. 만나 주세요. 구름기둥 주세요. 불기둥 주세요. 항상 하나님을 찾. 그때가 너무 친했고, 그때가 너무 사랑했고, 그때가 너무 행복했다.
다윗이 고난이 많았습니다. 다윗은 성공한 인생이 아니죠. 지금 시점으로 보면 다윗은 너무나 힘든 인생을 살았어요. 가족들도 너무나 어려움이 많았고 자기도 너무나 많은 실수를 했고, 그러나 다윗이 모든 인류 가운데 가장 하나님께 사랑받고 복을 받았던 이유는 하나님께 가까이 있었기 때문에. 붙어 있었다니까요. 붙어 있었어. 붙어 있었어. 사랑하는 본향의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이 다윗의 귀한 고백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본향의 성도들, 우리 자녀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열심히 살아가는 것도 중요하고 잘 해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는 성과를 내려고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자랑, 칭찬받으려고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사랑하려고, 하나님과 깊은 앎을 가지려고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주여, 기쁠 때나 슬플 때나, 태어났을 때나 늙을 때나 병들었을 때나 죽을 때나, 기쁠 때, 슬플 때, 화날 때, 그 어떤 순간에도, 잘 될 때나 안 될 때나, 화가 있을 때나 복이 있을 때나 늘 하나님과 붙어있는 우리 본향의 성도들, 우리 자녀들 될 수 있도록. 그래서 내 인생에 나는 참 복받은 인생이다, 나는 참 은혜 받은 인생이다 고백하며 주의 품으로 피하는 우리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오늘 이 새벽에도 복 내려 주시옵소서. 여호와는 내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